하루 전날 우크라이나에 미사일 공격을 가해 수십 명의 민간인이 사망했습니다. 특히 키이우의 한 어린이 병원도 폭격을 받아 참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공습을 강하게 비난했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지 시각 팔 일 러시아의 공격을 받은 키이우. 미사일이 건물 사이로 떨어지면서 폭발음과 함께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공격을 받은 곳은 우크라이나 최대 규모의 어린이 병원이었습니다. 진료와 수술 준비가 한창이던 오전 시간, 병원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를 안고 필사적으로 병원을 빠져나왔습니다. 한 부모는 무슨 말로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병원에서 최소 두 명이 사망하고 어린이 일곱 명을 포함해 열여섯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키이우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역에 약 사십여 발의 러시아 미사일이 떨어졌습니다. 현재까지 최소 서른여섯 명이 사망하고 백오십 명 이상이 부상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공습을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어린이 병원 공격에 대해 비난 성명을 내며 러시아의 잔혹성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를 하루 앞두고 벌어진 러시아의 공격에 미국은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 동안 푸틴 대통령에게 매우 강력한 신호와 메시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라고 미국 측은 밝혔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도 곧 긴급회의를 열어 러시아 공격에 따른 민간인 피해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